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솜 누빔 원단에서 웰트 포켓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판에 겉면에 웰트 포켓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지금 이거는 17에 3cm 폭입니다. 초크가 두껍기 때문에 바깥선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초크의 안쪽 선, 여기서 여기까지가 3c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겉으로 보이는 웰트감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주머니 안에 손바닥이 닿게 되는 곳, 그리고 여기는 손등이 닿게 되는 곳, 이렇게 해서 요 두 개 차이는 1.5cm 정도 차이 나게 재단이 돼 있고요. 웰트감, 주머니 겉감, 주머니 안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는 이 웰트감을 반으로 접어서 시접을 1cm씩 줬기 때문에 양 옆선을 박아줄 거예요. 재봉틀 땀수는 크게 하시고요. 이게 6온스짜리 누빔지라서 좀 두껍습니다. 땀수 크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양쪽을 박아주셨으면 일단 시접은 0.5cm 남기고 정리를 하시고요. 이쪽 끝 모서리 부분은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뒤집게 되면 이쪽 옆이 너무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봉제를 하고 나서 이쪽 옆쪽에 솜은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재봉틀로 누벼져서 원단과 솜이 접착돼 있는 거라서 특별히 접착제가 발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솜하고 원단하고 잘 분리가 됩니다. 원단 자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솜만 잘라주세요. 자, 보시면 봉제선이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솜을 다 잘라낼 수는 없지만 이쪽 부분에 양쪽 다 솜을 잘라내서 보다 더 이제 두께를 줄여주시는 거죠. 반대편도 역시나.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돌돌이 준비하셔가지고 중간중간에 먼지 좀 제거하시면서 하셔야 되고요. 양쪽 다 솜을 잘라내고 나면 뒤집었을 때 이쪽 부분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원래는 웰트감 안쪽에 전체 접착 심지를 붙이는 건데 여기는 솜으로 누벼져 있기 때문에 붙이진 않았고요. 이제 요렇게 해줄 건데 이거는 솜 때문에 여기가 많이 벌어져서요. 여기를 반으로 딱 접은 다음에 재봉틀로 요쪽을 한번 박아줄 거예요. 여기가 3cm 폭이라서 시접이 1cm가 있긴 하지만 1cm는 나중에 또 완성선에 맞춰서 박아야 되기 때문에 얘가 자꾸 이렇게 벌어져서 벌어지지 않게 딱 모아준다는 생각으로 요 끝을 박아주세요.
벌어져서 붕 뜨지 않게 이렇게 한번 박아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옆선이고 이쪽이 앞 중심인데 이쪽 아랫선에 맞춰서 이렇게 놓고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박아줘야 얘가 뒤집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올라가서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3cm 폭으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쪽에 아랫선과 여기에 3cm 폭, 요 선을 맞춰서 올려주세요. 초크가 두껍기 때문에 요 바깥선이 아니라 살짝 살짝 안쪽 선이라고 했습니다. 요쪽 선도 여기랑 맞는지 확인하시고 바퀴는 여기 3cm, 요 3cm 폭에 맞춰서 한번 먼저 박아주세요. 시작과 끝부분은 터지지 않게 정확하게 되돌아박기 해주시고요. 요 선보다 한 땀이라도 나가도 안 되고 모자라도 안 됩니다. 이렇게 박아주셨으면 요거는 나중에 요렇게 걷어 올라가서 손이 들어가는 입구가 되는 거고요. 그러고 나면 요쪽 편에다가 이제는 안감을 달아줍니다. 여기가 안감이 아니고 요쪽이 안감에 거치거든요. 겉하고 겉끼리 마주닿게 요렇게 올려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이 선을 따라서 박아야 되는데 밑에 박혀있는 선이 보이지가 않잖아요. 요 부분, 요 끝 시접 부분이 싹 가려지게, 그리고 요 주머니 크기보다 양쪽으로 1cm씩 시접을 줬으니까 살짝살짝 나갈 수 있게 요렇게 얹어주세요. 주머니는 어차피 좀 넉넉하게 재단을 했기 때문에 누빔지다 보니까 두께가 있어서 아무리 정확하게 재단을 해도 봉제하면서 밀리기도 하고 두께 때문에 사이즈가 정확해지진 않습니다. 여기가 살짝 가려지게 각각 한 번 더 박아줄 건데 양쪽으로 1cm씩 나가게 놓고 안감을 여기다가 살짝 덮어서 핀을 꽂아주시고요. 박는 건 어디서 박아주냐면 홀딱 뒤집어서 요쪽에서 박아줍니다. 요쪽 편에 보면 이미 아까 웰트감을 몸판에 고정하면서 박힌 선이 있거든요. 요 선 따라서 정확하게 한 번 더 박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쪽에서 한 번 더 박아주면 겉에서 요렇게 안감이 달리게 되고요. 그러고 나면 반대편에 이제 주머니 겉감을 달아주는데 주머니 방향이 이렇게 달려야 되니까 겉하고 겉끼리 만나게 되면 요 방향으로 이렇게 달아주셔야 되고요. 주머니 요 크기에 맞춰서 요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요렇게 시접이 1cm가 있는데 요 끝으로 요렇게 맞춰서 시접을 살짝 젖혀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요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나중에 박기에는 여기가 3cm 폭인데 1.5cm 여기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박을 건데 그 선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서는 위치만 잡아주시고요. 박는 건 또 뒷면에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안감은 조금 바이어스 재단이다 보니까 여기가 늘어났고요. 이쪽 생각했을 때 양쪽으로 거의 주머니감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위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끝으로 최대한 좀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 시접을 젖혀가면서 이게 솜 때문에 두꺼워서 그냥 대충 이렇게만 맞추시면 요 끝으로 거의 시접 없이 박힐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박은 거를 약간 젖혀가면서 얘를 조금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그 위치에 맞춰서 핀을 꽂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고정을 하셨으면 여기를 홀딱 뒤집어서 바퀴는 어디서 박아주시냐면 이미 박혀있는 요 선에서 1.5cm 평행하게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선 간격도 중요하지만 시작과 끝나는 부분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한 땀이라도 더 나가도 안 되고 덜 나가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박혀있는 요쪽 끝부분 딱 표시해 주시고 거기서 평행하게 1.5cm 떨어져서 요만큼 박아주겠습니다. 솜 때문에 두께가 있어서 시작 부분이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여기 잘 확인하시고요. 요렇게 평행하게 박혔습니다. 여기서도 시작과 끝부분 확인하시고요. 그러고 나면 요쪽을 요렇게 벌려주세요. 요 사이를 벌리시면 1.5cm 간격으로 나란하게 봉제가 돼 있는 상태고요. 요 사이를 벌려서 양쪽으로 다 Y자 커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를 벌린 다음에 가운데를 딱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가위밥을 주세요. 그래야지만 이제 재단 가위가 요 사이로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사실 자꾸 이쪽으로 시접이 넘어오니까 잘 안 보여서 뒤쪽 편에서 잘라주셔도 돼요. 여기 가위밥으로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박혀있는 요 점을 향해서 Y자 커팅을 하시는데, 물론 요쪽 원단만 잡으셔야 돼요. 아래쪽에 시접까지 다 건드리시면 안 되고, 너무 끝까지 주시면 안 되고 한 1, 2mm 떨어진 데까지 요렇게 벌어질 수 있게 Y자로 반대편도 돌려서 요 원단만 잡고요. 이제 요렇게도 잘라주고 요렇게. 시접이 솜 때문에 너무 두껍기 때문에 솜을 좀 잘라내 줄 건데요. 요쪽 주머니가 여기 봉제가 돼 있으니까 원단을 젖혀서 솜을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지금 솜을 잘라주려고 보니까 끝부분에 누빔 스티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누빔 스티치를 빼주셔야 원단이랑 벌어지면서 솜을 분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요쪽에 있는 스티치는 실을 좀 빼주시고 원단과 솜을 분리를 해서 잘라주시는 거죠. 솜을 잘라내주는 작업이 귀찮을 수는 있는데 요 작업을 해주셔야 모양이 좀 더 이쁠 수 있어요. 그리고 요쪽 Y자 커팅을 한 요 부분도 잘라내주도록 하세요.
이쪽 삼각 무 부분도 잘라주시고, 그러면 요렇게 Y자 커팅된 부분도 잘라줬고요. 이쪽 웰트감에서도 이쪽 시접도 잘라주실 수 있으면 잘라주세요. 또 어디도 잘라줄 거냐면 요쪽 감도 잘라줄 겁니다. 지금 여기가 퀼팅이 돼 있는데 만약에 누빔지 한 겹으로 만드는 옷이다 그러면은 이제 요 사이로 요렇게 주머니들이 다 들어가게 될 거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를 바깥쪽에서 박아주면 요 사이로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이게 웰트 포켓인데, 여기를 보시면 다른 데는 이 솜 하나지만 요쪽은 여기랑 여기랑 이 안감은 원체 얇지만 이거랑 이거랑 해서 요 주머니감 부분 여기가 두둑합니다. 물론 요만큼은 더 따뜻할 수는 있겠죠. 만약에 누빔지 한 겹으로 만드신다 하면은 그냥 여기를 그대로 누벼진 상태로 솜을 두셔도 좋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만들 옷은 덤블링이라고 해서 뽀글이 소재죠. 그거랑 같이 양면으로 만들 거고 주머니 위치랑 모양도 같아요. 이거는 솜을 내가 원하면 뗄 수라도 있지만 덤블링 원단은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서 덤블링 원단 들어가면 안 그래도 여기가 두 배가 돼서 두툼할 텐데 솜 누빔지까지 여기가 두 배로 두툼하게 되면 이 주머니 부분만 많이 두꺼워질 거거든요. 그래서 솜 누빔지 부분은 여기 박혀있는 데서 한 2cm 정도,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가 실제 주머니 크기보다 안쪽에서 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 요만큼에서 한 2cm 정도, 3cm까지는 보이기 때문에 요쪽은 그대로 솜을 두고요. 요 정도까지 솜을 두고 나머지 아래쪽 솜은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분리할 수 있는 데까지 하시고요. 요쪽 편에는 2cm 정도만 남겨두고 요렇게 잘라주세요. 그러고 나면 이제 Y자 커팅한 거 안으로 다 집어넣어줬는데요. 웰트감 밑에 안감이 박혀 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밀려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감이 밀려 올라오지 못하게 한번 박아줍니다. 안감하고만 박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젖혀두시고 요쪽 끝부분부터 그냥 다 같이 박아주시면 돼요. 시접은 모두 다 이렇게 안감 쪽으로 다 가게 내려놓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줄 끝까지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감이 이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지는 않고요. 이제 요 Y자 구멍 사이로 넣어주세요. 전체 다. 안쪽에서 보면 안감은 이렇게 완전히 뒤집어져서 나와야 되고 요쪽 삼각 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양쪽 다 벌어지게 되고요. 겉감이 그 위를 이렇게 덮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주머니 모양이 될 거고, 이제 주머니를 박아줄 건데 어디를 박아주시냐면 요쪽 옆을 들쳐보시면 요쪽에 삼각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있고 겉감이 있고 삼각무가 있고 안감이 있거든요. 여기가 요렇게 딱 만나도록 해서 요 옆에서부터 쭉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요쪽 편에 올라가서 여기 삼각무 있는 요 부분까지 해서 박아줄 겁니다. 일단은 웰트감부터 겉에서 고정을 해줄 거고요. 웰트감 고정을 하고 여기만 살짝 들쳐서 안감과 겉감 원단을 같이 봉제를 해주는데, 주머니를 만들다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또 나중에 이거는 잘라내서 정리를 하면 되니까 요 가장자리 끝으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핀 꽂아주고 박아주기는 겉에서 원단을 딱 젖히시고요. 요쪽에 삼각무 있는 요쪽 부분 바싹 붙여서 쭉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주머니감을 겉에서 볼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오버록을 치지는 않을 거고요. 그러면 한 번만 박아줬을 때 혹시 주머니가 터질 수 있으니까 한 번 박아주고 2, 3mm 떨어져서 한 줄 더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무 최대한 바싹 반대편에도 여기 삼각형 모양 있는 요 끝으로 바싹 박아주세요. 한 번 더 박아주세요. 두 줄 박아줬습니다. 요 삼각무 옆으로 바싹 박아주셔야 되고요. 그러고 나면 시접 0.5cm만 남기고 정리를 해주세요. 손을 넣을 수가 있고요. 가장자리는 이렇게 막혀 있고요. 이제 요 부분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를 밖에서 양쪽을 상침을 해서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으실 때 이게 원단이 원체 두껍기 때문에 여기서 바깥쪽에서 출발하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봉제를 시작하시는 건 항상 여기 박혀있는 선에서 바깥쪽을 향해서 박아주세요. 웰트 포켓이 완성이 됐습니다. 양쪽은 되돌아밖에서 터지지 않도록 잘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손이 들어가고 이쪽은 안쪽에 솜을 떼냈기 때문에 두껍지 않고요. 물론 주머니 입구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약간 도톰하고 밖에서도 살짝 했을 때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2cm 정도까지는 살짝 솜을 남겨놨고요. 이렇게 되는 주머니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는 웰트 포켓 자체가 아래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처지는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여기를 호피 양면 아우터처럼 안감으로 주머니를 매달아 줄 필요도 없고요. 안쪽에서는 이런 모습, 여기서는 이런 모습이고 겉에서는 이렇게 돼서 손을 넣을 수 있고요. 누빔지의 웰트 포켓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